2026년 대한민국의 항공우주 산업은 또 하나의 도약을 이룹니다. 바로 KAI에서 선보이는 차세대 경무장 헬리콥터 LAH입니다. 미래 전장의 패러다임을 바꿀 이 헬리콥터는 첨단 기술과 실전, 운용 능력을 모두 갖춘 진정한 게임 체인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LAH는 공기역학적으로 최적화된 유선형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레이더 탐지를 최소화하는 스텔스 요소와 강화 복합 소재를 적용해 경량화와 생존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또한 콤팩트하면서도 공격적인 실루엣은 정밀 타격과 기동성을 동시에 고려한 설계 철학을 보여줍니다. 성능 면에서는 더욱 놀랍습니다. 최신 터보샤프트 엔진을 탑재해 최대 시속 300km 이상으로 비행할 수 있으며 고온 고고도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출력을 제공합니다. 무장 능력 역시 강력합니다. 20mm 기관포, 로켓 포드, 대전차 미사일 등 다양한 무장을 탑재할 수 있어 대지 공격과 대공 방어 임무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화된 항전 시스템은 전자전 환경에서도 높은 작전 효율을 보장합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면 최신형 글래스 콕핏과 헬멧 장착 디스플레이 시스템이 눈에 띕니다. 조종사는 360도 상황 인식 능력을 확보하며 인공지능 기반 임무 지원 시스템이 실시간 전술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복잡한 전장 환경에서도 신속하고 정확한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안전성 또한 뛰어납니다. 충돌 방호 좌석, 강화된 연료 시스템, 자동화된 비상 착륙 장치가 탑재되어 조종사와 승무원의 생존 가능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첨단 센서와 방어 시스템을 통해 적 미사일이나 레이더 위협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KAI LAH 차세대 경무장 헬리콥터는 단순한 무기체계가 아니라 대한민국 항공 방위력의 새로운 상징입니다. 미래 전장에서 기동성과 화력, 그리고 생존성을 모두 갖춘 이 헬리콥터는 우리 군의 전력을 한 단계 끌어올릴 것입니다.